Hi guys, welcome to my channel.
Okay, well,
Well,
I just wanted to make sure.
I just wanted to make sure.
I just wanted to make sure.
Excuse me for interrupting, Mr. Wyndham. 안녕하십니까, 추지윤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지난 3월 중단됐던 제43차 유엔 인권이사회가 현지 시각 15일 재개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우수경 기자. 미래통합당 주호영 원내대표가 오늘 민주당이 국회 6개 상임위원장을 선출한 데 대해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했습니다. 주 원내대표는 국회 본회의에 불참한 가운데 열린통합당 의원총회에서 사의를 표명하고 곧바로 의총장을 나왔으며 통합당 의원들은 주 원내대표의 사퇴를 만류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저는 이제 수업을 들을 건데 마음이 좀 싱숭생숭하네요. 왜냐면 오늘이 이번 학기 마지막 줌 수업이에요. 벌써. 사실 이번 학기는 좀 방학과 학기의 구분이 막 명확하지 않았어서 잘못하면 방학이 흐지부지 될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하는 걸 보아하니. <laughs> 그래서 방학 때는 본격적으로, 저 이제 다음 학기면 막학기거든요. 본격적으로 취준을 위한 그런 준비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영어 공부도 하고 스터디도 다시 시작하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 그럼 수업 듣고 올게요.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 상황에서 수업을 하기는 그런 과목으로 제가 구성을 한 것이어서 우리 마지막 수업을 마치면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박수로 한 학기 강의를 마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강의도 좋고.
여러분, 끝났어요. 에휴. 물론 줌 수업만 끝난 거고 실시간 아닌 수업들은 제가 아직 안 들어가지고 <laughs> 더 해야 되는데, 요즘에 제가 학교 수업 말고 또 공부하고 있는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뭐냐면 얼마 전에 자기 전에 이제 유튜브를 보는데 그 SBS 김수민 아나운서의 출장 브이로그를 봤어요.
그게 뭐였냐면 그 캡틴 아메리카 아시죠? 크리스 에반슨 그 배우의 인터뷰를 하러 할리우드에 가는 그런 출장 브이로그였어요. 근데 그걸 보고 저도 뭔가 회화 잘해가지고 나도 나중에 저런 인터뷰 같은 거 꼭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영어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 이렇게 있잖아요. 그 중에 제일 못하는 게 말하기예요. 사실 모든 언어가 말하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기는 한데 여튼. 근데 이제 미국 교환학생 갔다 온 직후에는 괜찮았는데 한국 와서 또 영어로 말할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안 쓰다 버릇하니까 또 이제 실력이 많이 안 좋아졌죠. 거의 뭐 최악이죠. <laughs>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영어 회화 공부나 좀 해볼까 하고 새로 시작한 게 하나 있어요. 짠! 이 코어소리 영어라는 건데요. If Only라는 영화를 재밌게 봤어가지고 이걸로 강의를 들을 겁니다.
Thought, well, I just wanted to make sure you, he.
I just thought that
I just thought that
This is for you. I just thought that you might need the exact same folder you already have.
Already have. 당신이 이미 가진 그거 좀 필요할 줄 알고요. 그러니까 말이 꼬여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소리 냈고 그다음에 terribly sorry 이렇게 소리 내고 있습니다. Okay, well, false alarm, terribly sorry. 들어볼까요? Wanted to make sure.
Wanted to make sure.
한 호흡이죠?
False alarm. Terribly sorry. I just thought, well, I just wanted to make sure you, he
I just wanted to make sure you Because
had everything you needed. He worked so hard on it.
못하겠어.
Thought, well, I just wanted to make sure you, he.
여기가 문제야. I just wanted to make sure you, he had everything he needed.
This is for you. I just thought that you might need the exact same
the exact same folder you already have. 이거 shadowing 해보니까 되게 재밌네요. 그냥 영어 공부 회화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재밌는 것 같고 강의 시간도 지금 제가 본 게 14분 정도거든요. 14분 정도고 연습 시간까지 합해서 한 20분 정도 공부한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와닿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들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부족합니다. 재밌네요. 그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연기 따라하는 거. Okay, well, he worked so hard on it.
재밌어, 재밌어. 어쨌든 전 이렇게 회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요. 내일은 1대1 코칭 수업도 있어요. 두근두근. 줌으로 한대요. 오늘이 줌 마지막 수업인 줄 알았는데 내일 또 줌 수업을 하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Bye! 이제 영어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Hi guys, welcome to my channel. 다 넣어도 되겠는데?
어, 또!
완전 예뻐. 헉, 대박. 오, 참기름 냄새. 비빔밥, you know?
Yeah, 완전히. 개인으로 입기 좋은.
아까 스타벅스 사람 많았죠?
스타벅스 안 갔어.
좀 갔죠? 뷰러도 그 지속력에 관여가를 하나?
할걸?
여러분, 지금 엄청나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지금 실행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인터뷰 대본을 한번 써볼까 봐요. 두루루루뚜뚜. 누구를 인터뷰하지? 결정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배우기도 하고 인터뷰 자료가 좀 많은 배우 엠마 왓슨, 만약에 인터뷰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대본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y does everyone make such a big fuss about turning 30?
Crush on Top But you know why? Because girls love a bad guy.
일단 인사를 해야겠죠? Hi. Hello. 일단 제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I'm 지윤. 아나운서라고 소개를 해야겠죠? Working as an announcer. How old were you when the first Harry Potter came out? 라는 질문을 하기 전에 먼저 내가 해리포터를 재미있게 봤다는 얘기를 해야겠죠? I really enjoyed watching Harry Potter. 이제 여러분이 엠마 왓슨이 되어주셔야 해요. How old were you when the first Harry Potter movie came out? 대답하세요. I bring a picture of you who were in movie premiere. Do you want to see? 과거 사진. 짜란. <laughs> Do you remember that day? 이거 이렇게 말하면은 원어민이 못 알아듣지 않을까요? <laughs> 강의 들을 때는 이제 좀 어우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러는데 이렇게 대본을 이렇게 하니까 또 모르겠네요. 내일 1대1 코칭이 있거든요. 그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야, 어디 있니? Where are you? Oh, hey, what are you doing? 불쌍, 불쌍. 나갈까? <laughs> 조크야, 조크. 안녕. 오늘은 이제 1대1 코칭 수업을 합니다. 네, 지금 준비 중이에요. 제가 어제 영어 인터뷰 지문 좀 써놓은 거를 좀 여쭤보려고 노트북에 옮겨 적고 있어요. 두근두근. 네. 네, 잘 들려요. 영어는 사실 영어가 고등학교 때부터 좀 잘 하고 싶은 과목이었거든요. 제일 약했던 과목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은 뭐 읽기나 듣기, 쓰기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좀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말하기는 이게 진짜 실생활에서 안 쓰다 버릇하니까 말하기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들려드리면은 제가 이렇게 들려드릴 텐데 한번 듣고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네. Excuse me 까지밖에 기억을 못 하겠어요.
Excuse me for interrupting, Mr. Wyndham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아, for interrupting.
네. For interrupting.
네네.
이게 문장에 강세가 숨어 있어요.
네.
이 excuse 여기 강세가 있고 그다음 Mr의 강세가 들어 있어요.
네.
한번 이게 따라해 볼게요. 다시 한번.
네.
Excuse me for interrupting, Mr. Wyndham.
Excuse me for interrupting, Mr. Wyndham.
그러니까 this 그 다음에 thought, might 여기에 또 강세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자, 한번 해보시겠어요?
근데 그 질문이 있는데 I부터 have까지 그냥 한 호흡으로 읽어야 돼요?
영화잖아요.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들어와서 이제 급하게 말을 한 거고 끊어서 하진 않아요. 다음 문장 넘어갈게요.
네.
False alarm. Terribly sorry.
네, 한번 해볼게요.
I.
False alarm. Terribly sorry.
네, 잘해주셨어요. 무슨 뜻인 것 같나요?
실수했다? 미안하다.
맞아요.
<laughs> 네.
False alarm이 뭐냐면 보통 이제 미국 가보셔서 알겠지만 잘 울려요. 되게 민감하게 울리기도 하고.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false alarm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잘하셨고요.
아. 그냥 들을 때는 이 배우분이 할 때는 크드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영화다 보니까 완벽하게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
원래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원래는 이렇게 해주시는 게 맞아요.
네.
잘 해주셨고요.
Worked. 네.
그러면은 이제 그걸 한번 해볼까요? 인터뷰.
아, 그 엠마 왓슨님을 인터뷰하는 거로 해서 좀 적어봤어요.
Accurate and fast with intonations and accent.
Yeah.
I really enjoyed Harry Potter movie.
I really enjoyed Harry Potter movie.
How old were you when the first movie came out?
How old were you when the first movie came out? 뭔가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주시니까 이제 좀 감이 생기는 것 같고, 솔직히 이게 영화에서의 대사가 실생활에서 발음이 똑같이 되지 않잖아요.
네네.
아까 worked처럼.
그쵸. 잘 못 들어요.
그런 게 좀 네네. 그래서 그게 좀 의문이었는데 이제 좀 이제 해결이 된 것 같아요.
네. 이제 공부하시면서 뭐 의문 나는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방금 요 코어 소리의 1대1 코칭을 듣고 왔습니다. Good. 아, 더워. 저 네일 바꿨어요.